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고수 찰리입니다. 5월 27일 기준 비에이치아이 주가 움직임을 좀 살펴볼 텐데요. 비에이치아이가 최근 주식시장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대규모 수주 소식과 원자력, 수소 발전 테마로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중요한 영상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치아이 주가가 16일날 4만원 최고점을 찍었죠. 현재는 조정을 받으면서 37,000원대에서 머물고 있는데 비에이치아이가 어떤 회사인지 좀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 비에이치아이는 원전 및 에너지 관련 설비를 제조하고 공급하는 기업으로서 원전 플랜트 관련 기술력으로 잘 알려진 회사입니다. 그럼 왜 지금 비에이치아이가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수주 잔고 때문인데요. 비에이치아이 수주 실적 역대 최대 규모는 1조 4천억 원입니다. 근데 올해는 1조 2천억 규모의 수주 계약 소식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실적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특히 필리핀에서 5천억 규모의 수주를 따내면서 비에이치아이의 수주 잔고는 현재 2조 4천억 수준으로 늘어났죠. 이 정도면 향후 몇 년간 안정적인 매출 성장이 보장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주분들은 2조 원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시나요? 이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비에이치아이 미래 실적에 대한 강력한 믿음을 주는 신호입니다. 이 수주 잔고는 향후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전환되면서 비에이치아이 실적 성장을 강력하게 뒷받침할 기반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원자력과 수소발전이라는 이 두 가지 메가트렌드와 맞물리면서 비에이치아이 주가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죠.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은 국내 원전 관련 기업들에게는 엄청난 큰 기회를 제공하고 있어요. 비에이치아이는 이미 암모니아 연구기술 실증 산업에 참여하면서 친환경 기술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 정말 주목할 만하죠. 그렇다면 이 호재성 종목을 여러분은 계속 지켜만 보고 계실 건가요? 이런 좋은 기회에 저희는 지켜만 봤을까요? 아니죠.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 종목을 지켜만 보고 있지 않고 바로 캐치해서 드렸습니다. 5월 27일 기준으로 9시 37분에 비에이치아이 매수 신호 드렸고요. 목표가 도달했냐고요? 아직 도달 안 했습니다. 주가는 이제 막 상승세를 탈 거고 앞으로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해서 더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목표가와 손절가는 저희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현재 비에이치아이 보유 중이신 상태이시거나 이 종목을 매수를 희망하시는데 진입하기 고민이신 분들은 빠르게 저희 정보방에 문의 주셔가지고 입장하셔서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매수 타이밍은 지금 절대 늦지 않았어요. 고민하시고 계속 고민하시다가는 결국엔 손실로 가시는 지름길을 밟으시는 겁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고 중간중간 걸쳐서 보시게 되시면 현재 물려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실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절대로 걸쳐서 시청하지 마시고요. 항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정보방에서는 매수하게 되면 바로 급등 터질 수 있는 베스트 종목들도 받아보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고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수주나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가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가가 최고점을 도달한 후에 위아래로 횡보하면서 신고가 영역에 계속 진입하고 있습니다. 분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박스권이 보이시죠?
개인 투자자들은 여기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이거 올라가겠네 하면서 매수에 뛰어들어요. 특히 신고가 근처에서 가격이 반등하면 FMO 심리에 따라 덥석 사는 경우가 많죠. 말 그대로 기회를 놓칠 것 같은 두려움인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개인들이 많이 샀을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요. 개인들을 더 괴롭히는 거죠. 여기서도 주가가 올라가니까 개인들은 올라갈 것 같은 심정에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럼 다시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 거죠. 이게 왜일까요? 이렇게 안정적인 가격대에서 최대 많이 사놓고 주가가 크게 오르면은 그만큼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이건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 패턴은 박스권을 과연 뚫어줄까요? 지금 여기서 주가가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개인들은 이제 못 믿는 거예요. 하도 당하니까. 이 주가가 다시 내려갈 거란 생각에 개인들은 쳐다도 안 볼 거예요. 왜냐? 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면 다시 내려갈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러한 심리전을 이용해서 주가는 결국엔 박스권을 돌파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주주분들께서는 현재 상황에 대한 전략적인 대응 방법과 매수 타점, 매도 사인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 같은 이 좋은 구간 타점을 놓치게 되시면 다시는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시기는 돌아오지 않아요. 저희 정보방에서도 이 모든 정보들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주주분들께서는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셨는지 혹은 물리셨는데 지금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고민들을 위 번호로 수주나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기가 매우 쉽습니다. 물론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 정보방 안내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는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위 번호로 직접 누르면서 문자 전송이 힘드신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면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되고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질 텐데요. 이렇게 메시지가 적혀 있고 문의 내용 적는 칸이 보이실 겁니다. 주주분들께서는 직접 시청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떤 종목이 물려있고 상담이 필요하신 종목이 있다면 편하게 적어서 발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략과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 화면으로 보실게요. 밑에 더보기를 한 번 더 누르시게 되시면 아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텐데 정보방 입장 링크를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주주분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을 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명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 모든 게 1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회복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